사과를 하러 왔는데 내 말은 듣지도 않아. 감독 데리고 오라고 막.
맨시티, 바르셀로나 이런 선수들 한국 와서 그런 잔디에서 축구하면 <laughs> 쉽지 않을 거예요. <laughs> 정말로.
우리나라 축구 보면 어이없는 패스미스, 어이없는 실수 같은 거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게 잔디 때문에 그러는 거야.
구자철입니다.
아, 근데 유세 진짜.
야, 잘하더라, 야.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오해한다고.
야, 그럼 내 얘기는 왜 하는데 거기서?
내가 그거 보고, 야, 진짜.
기성용 선수가 예전에 이런 말을 했었어요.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
야, 근데 이제는 좀 먹으면 살찌지 않냐?
맞아. 엄청.
맞지?
엄청.
아, 나는 찌진 않는데 먹으면 이렇게 막 소화가,
왜 그러는 거야? 안 되지 잘. 아, 근데 콜라 사이다 너무 맛있지 않냐?
야.
나
한번 먹게 되면,
계속 먹게 돼.
맞아.
근데 먹잖아?
후회해, 요즘에.
배가 알지? 살이 <laughs> 옛날에 안 그랬거든?
응.
요즘에는 배가 나와.
너 나랑 똑같네. 응.
진짜 나이 <laughs> 먹은 거야.
어. 진짜로 관리 안 하면 배 나와.
이번 시즌 마무리가 부상 없이 끝낼 수 있어.
내년에 좀 이제 부담 되겠다, 그치?
야, 진짜. 아, 이제 부담이 뭐 있냐, 이제. 부담 없이 하는 거지, 맞지, 너.
그래도 그렇지가 않아.
교체 또 안 치더.
막상 시작되면.
야, 부담 너무 갖지 마. 내년에는 제주가 우승할 거니까. 응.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팬들이 다 항상 좋은 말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근데 이제 팬들이 어떻게 보면은 돈을 주고 경기를 보러 오잖아요.
그 마음이 선수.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가 네 돈 주고 보러 와서 만약에 뭐 만족을 못하면 안 보러 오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그래 네가 그렇게 돈 주고 왔으니까 어느 정도 욕할 권리도 있다, 그것도 맞는 말이잖아요. 아니, 우리도 그러잖아요. 우리도 뭐 영화 드라마 보면서 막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얘기하고 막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거지. 축구 보면서도 그거는 충분히 개인의 표현이기 때문에 이해는 해요.
그리고 한때 뭐
이해는 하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 선수들은 고마워해요. 팬들한테 그렇게 응원해주러 왔는데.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누가 봐도 이거는 팬들이 비판을 해야 돼, 비난을 해야 될 경기야. 근데 오히려 반대로 아, 박수 쳐주고 아 진짜 수고했어, 다음 경기 있으니까 또 하면 돼.
그 다음 경기에 나타나는 효과는 그게 훨씬 더 큰 거죠.
사람이니까.
막 서울 팬이 뭐 안익수를 욕하는데 뭐 기성용이 이제 뭐 주장이니까 와서 얘기하다가 막 그렇게.
근데 그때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그때 막 경기를 많이 졌어요. 근데 이제 사실 경기 끝나고 이제 서포터들한테 인사하고 가면 되게 미안해요. 내가 봐도 진짜 우리가 못했어. 그래서 이제 나는 가서 그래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려고 갔지. 미안하다. 근데 좀만 더 이렇게 좀 해달라, 서포트 해달라, 이제 그런 마음으로 갔지. 나는 그냥 하도 우리가 경기를 막 지고 이러니까 그냥 아, 저 사람들도 얼마나 짜증날까 그 생각이 들잖아. 맨날 응원하는데 야, 맨날 맨날 져봐. 응원할 맛이 나냐? 나 같으면 안 해. 나 같으면 응원 안 해.
나는
그러면 진짜 엄청 고마운 거죠.
이러면은
We got love that we'll never need to hide. Love will always rise above. Whatever comes, we will be just fine. If I am yours and you are mine.
유럽 생활 그립지는 않아요.
그립죠. 아이, 솔직히 안 그립다라고 그러면 거짓말 아니냐, 그치?
난 많이 그리워.
아, 그립죠. 진짜 많이 그립죠.
많이 생각나.
뭐가 제일 그립냐?
응? 인프라.
난 잔디.
나도 잔디.
진짜 잔디 좋잖아요. 진짜 선수들 경기력 이렇게 확 올라가요.
경기력 확 올라가 진짜.
장담해요 진짜.
그러면 그 고스란히 그거를 누가 보상받냐? 팬들, 돈 내고 들어온 팬들이 보상받아. 훨씬 더 템포도 빨라지고 실수도 줄어들고 경기도 매끄러워지니까 그 보상.
반대로 유럽에 있는 뭐 맨시티, 바르셀로나 이런 선수들 한국 와서 그런 잔디에서 축구하면 <laughs> 쉽지 않을 거예요. <laughs> 정말로.
근데 그거를 공감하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잔디 얘기를 하면 야, 왜 너만 컴플레인을 해? 얘네도 상대방도 똑같은 입장인데 왜 너만 컴플레인해? 약간 이런 뉘앙스예요. 근데 별로 그런 중요성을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아무리 얘기를 해도 발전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진짜 진짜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별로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참 어려운 게 내가 제주 유나이티드에 있으면서 우리 훈련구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대 애들이. 나는 깜짝 놀랐어 진짜. 그게 한국 축구 현 주소인 거예요.
저희 팀에도 유럽에서 뛰던 온 외국인 선수들이 가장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잔디.
아니 근데 나는 그런 변명들이 너무 어이가 없어. 막 뭐 날씨가 안 좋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차라리 그냥 돈이 없다 그러면 진짜 돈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
잔디가 시즌 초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아. 근데 이제
그나마 제일 괜찮은 데가 어디야?
포항.
포항도 그 이번 시즌에는 수원FC가 항상 좋았던 것 같아.
아, 수원FC 좋아.
수원FC.
그러니까 좋은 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관리지, 관리 사실.
그리고 정말 정말 어이없는 부상 당하는 선수들이 안 생기겠죠.
우리나라 축구 보면 어이없는 패스미스, 어이없는 실수 같은 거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게 잔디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런 얘기 좀 하자. 그냥 서로 팀은 어떤가 그냥.
아니야. 만약에 그냥 홈 경기 때는 정장 바지에 티셔츠에 뭐 진짜 자켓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청바지에다 그냥 후드.
근데 좀 그게 안 예쁘면 더 없어 보여.
근데 멋있어.
좀 해줘도 예쁘면 멋있는 걸로 해주시면.
그게 딱 핏도 맞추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단복을 그냥 맞추잖아. 그러면 그게 더 꼴보기 싫은데.
그러니까 각자가 맞추는 거지. 캐리어도 좀 약간 투미 이런 거 최소.
아 그래 내 말이 그래. 아.
그래야 밖에서 보는 사람들도 와, 축구 선수들 멋있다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야, 똑같은 신발에 똑같은 트랙수트에 야, 뭐 중학생들이냐?
이게 그래 내 말이. 그러니까 그거를 몰라. 그걸 몰라. 아. 여름에 반바지 반팔 그 검정색 그 알지? 완전 그냥 이런 천에 그냥 반바지 알지? 그거에다가 똑같은 신발 신고 단복 있어. 그냥 반팔 티 하나 그거 입고 캐리어도 끄는데 앞뒤로밖에 안 되는 거 알지? 그렇게 끌고 공항을 가는데 와 진짜 없어 보이는 거야.
내가 애들한테 그랬어. 내가 만약에 감독이 되면 무조건 이것부터 바꾼다고.
아 진짜로 그게 너무 아쉬워.
야, 10시야?
10시요.
아, 춥다, 야.
들어가세요?
들어가자 이제. 춥다, 추워. 자철아, 일로 와봐.
아!
야, 누워봐. 어, 좋다.
추워.
아 너무 춥다 진짜.
야, 근데 들어와봐. 아, 좋다.
야 청룡아, 나 잔다.
응? 어.
발이 너무 추워. 야, 이렇게 했으니까 따뜻하다. 아, 되게 편해.
아니 진짜로 농담 안 치고.
야, 이거 나 집에 가져가면 안 되냐?
이거 우리 가져가면 안 돼요?
<laughs>
하나씩?
이거 안 줘요?
아, 또 시작됐다, 이 새끼.
<laughs> 야, 언제 이렇게 오겠냐.
아.
옛날이 생각이 잘 안 난다. 옛날에 막 플레이한 것도 생각도 잘 안 나. 그치?
야, 근데 너 그때 야 그거 멕시코 그 얘기할 땐 좀.
기억이 안 나.
<laughs> 그게 왜 너가 뺏겨서 골을 먹은 거야?
근데 나는 그냥 뺏긴 줄 알았어.
아, 파울이었어. 무조건 파울이었어.
멕시코 경기가 몇 대?
후반 21분에는 추가골까지 내줬습니다. 기성용이 반칙성 태클을 당했지만 휘슬은 울리지 않았고 치차리토에게 두 번째 골을 허용했습니다.
몇 대 몇 났는데 그게?
2대1.
2대1?
멕시코.
우린 누가 넣었는데?
흥민이가 마지막. 아, 근데 몸이 너무 안 좋았어, 그때는.
1, 2, 3, 4, 5, 6, 7, 8, 구자철! 구자철!
우리 셋이야. 합숙할 때 빼놓고는 오늘 처음 아니냐?
야, 한번 봐봐. 하나, 둘, 셋.
어제 그 고기 다 먹었지?
10kg 가져왔는데 다 먹고.
우리도 꽤 먹었어 그거. 우리 셋이서 엄청 먹었어.
근데 진짜 부드럽더라. 지방이 없는데.
그거를 만약에 저기다 구웠잖아?
아.
아, 진짜 게임 끝이야. 특히 항정살.
항정살 먹어봐.
미쳤어, 미쳤어.
아, 졸려. 아, 진짜. 야, 왜 이렇게 나른해지? 아, 냄새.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진짜 맛있다.
됐어. 먹어보자. 아, 맛있네요.
그니까. 진짜. 아.
야, 뭐야 이거?
우리 아들 축구 그 클럽 다니거든. 그 클럽 감독님이 애들한테 좋아하는 축구 선수가 누구야? 막 한 명씩 물어봤나 봐. 근데 우리 아들이 구자철이요 이러더라. <laughs> 그래서 이유가 뭐야? 이랬는데 우리 아들이 우리 아빠니까요 이러. <laughs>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근데 애들이 크니까 점점 관심이 없어져.
우리 딸도 관심이 없거든. 이렇게 보기에는. 근데 그 중요한 순간이랑 중요한 그 장면들 다 기억하고 그리고 선수들도 다 알고. 그러니까 경기를 이렇게 보면은 안 본대.
새 친구 잘 안 보는데
와이프가 얘기하기에는 잘 안 본대, 집중해서. 근데 선수들 특징이랑 뭐 뛰는 폼이랑 이런 것도 다 알고 신기하더라.
다 알아.
자, 감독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지성이 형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 경기장 안에서 진짜.
대단했어. 진짜 대표팀 들어가잖아 하면 어떻게 보면은 진짜 리더다운 리더의 가장 가까운 표본이 지성이 형이야 사실.
아, 그 형은.
맞아. 지성이 뭐 많이 배웠지.
근데 지성이 형뿐만 아니라 영표 형, 뭐 두리 형,
맞아.
진짜
정수 형 뒤에서 다 서포트 해주니까.
그 또 주장이 또 지성이 형이 또 그렇게 하니까 다른 선수들이
야, 그때 당시에 솔직히 맨유잖아. 지금 맨시티라고 보면 돼.
그래.
야, 근데 막 그런 형이 그냥
뭐 대가리 박고 뛰잖아 앞에서 진짜 막
동네 형이잖아. 형같이 막.
편안하게 해주려는 게 느껴져.
아, 가서 잘 하고 와라. 지켜보고 있을게 우리가.
나는 해설한다는 생각보다 벤치에 앉아 있어서 팀을 좀 바라본다는 생각을 가지려고 하거든 사실. 그래야지 진짜 필요한 말 할 수 있지 않을까?
가서 해설도 하고 또 선수들 응원도 해주고 힘 실어주고.
그래.
아,
울지만 마.
아, 그래도 야 오늘 야 이렇게 야 셋이서
좋다야.
그러니까 얘기하고 진짜 얘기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해서 너무 좋다. 잘 다녀올게.
나중에 그래요. 잘 갔다 와. 응원할게 한국에서.
정영이 그리고 우승 축하하고 MVP 축하하고 우리를 대표해서 한 거라고 생각하자.
건강 조심하고. 고맙다.
그래.
어.
화이팅하자, 화이팅해.
화이팅하자. 그래.
The bar closes and you feel like falling down, I'll carry you home. Tonight, we are young. So let's set the world on fire. We can burn brighter than the sun. Tonight, we are young. So let's set the world on fire.
1 2 3 4 5 6 7 8 구자철 구자철. 1 2 3 4 5 6 7 8 구자철 구자철. 1 2 3 4 5 6 7 8 구자철 구자철.